안녕하세요. 미국주식하는인갠입니다. 오늘 미국장 한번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
오늘 시장은 트럼프가 추가 칠 개국에 보낸 관세 서한을 공개했지만 시장에 대한 영향은 제한적이었고 인공지능 시대의 최대 수혜주로 여겨진 엔비디아는 상장기업 역사상 장중 처음으로 시가총액 사조 달러를 넘어 나스닥은 이날도 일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이에 이날 트럼프는 추가 관세 서한 발송을 예고했지만 주식시장은 견조한 오름세로 출발했고 필리핀과 브루나이, 스리랑카, 알제리, 그리고 이라크와 리비아, 몰디바에 팔월 일일부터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의 관세를 부과한다는 내용을 밝혀 장 중반 일부 지수가 상승폭을 반납했지만 오후장 들어서는 오름세로 대체로 상승세를 유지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여기에 이날 공개된 에프오엠씨 회의록은 올해 하반기 기준금리 인하 기대감을 유지하면서도 당장 이달 금리 인하 기대와는 거리를 뒀고 이러한 상황은 이미 예측이 가능했던 상황이기에 증시에는 크게 영향을 미치지 못했다 할 수 있는데요. 그리고 엔비디아는 이날 일 점 팔 퍼센트나 오르며 다시 한번 사상 최고치를 기록해 백육십이 달러까지 올라왔고 장중한 때 백육십사 달러까지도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에 따라 사상 첫 시가총액 사조 달러 기업을 달성해 지금은 AI 반도체 시장에서의 압도적인 지배력과 데이터 센터 부분의 폭발적인 성장으로 엔비디아는 지속적으로 성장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에 올해 초는 중국의 AI 스타트업 딥시크 등장과 트럼프 행정부의 대중 AI 칩 수출 규제 그리고 상호관세 발표로 인해 주가는 지난 사월달 팔십육 달러까지도 내려가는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 사우디아라비아 같은 중동 국가들에게 AI 인프라 투자 확대 그리고 미국 빅테크 기업의 데이터 센터 구축 발표가 잇따르면서 엔비디아의 매출은 계속 증가할 것이라는 믿음이 강해져 결국 데이터 센터에서 AI 모델을 훈련하고 추론하는데 필수적인 고성능 지피유 시장에선 엔비디아는 팔십 퍼센트 이상의 점유율을 그리고 AI 가속기 시장에선 구십오 퍼센트에 육박하는 점유율을 기록하고 있기에 이렇게 된다면 주가가 안 오른다는 게 이상할 정도라고 말씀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 이에 월가에서도 엔비디아의 성장세를 높이 평가하고 있어 시티그룹은 지난 칠 일 목표 주가를 기존 백팔십 달러에서 백구십 달러로 높이며 엔비디아 상승세에 베팅했고 지금은 각국 정부가 자국 내 AI 인프라와 데이터를 생산 통제하는 이른바 sovereign AI 수요가 급증하고 있다며 이러한 수요는 이천이십오 년 회계연도에 이미 엔비디아 매출의 수십억 달러 규모로 기여해 내년에는 더 증가할 것이라 결국에는 사실상 세계 모든 sovereign AI 계약에 엔비디아는 중심에 있어 여기에 공급망 병목 현상까지 완화되면 올해 하반기 블랙웰 칩 제품군이 본격적으로 확장이 되기에 웨드부시 증권은 이미 엔비디아 지피유의 블랙웰 비이백 수요가 공급을 앞지른 상태라고 밝히는 모습까지 보여줬습니다. 이에 블룸버그는 엔비디아의 이천이십육 년 매출은 전년 대비 오십삼 퍼센트 급증한 이천오억 달러, 영업이익은 오십사 점 이 퍼센트 불어난 천이백오십육억 달러로 예상해 현재 평균 목표 주가는 백칠십사 달러로 이날 종가 대비 구 퍼센트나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있다고도 보여지는데요. 이에 저희 생각은 엔비디아의 현재 포워드 피이알이 서른세 배에 불과해 이렇게 잘나가는 기업의 피이알이 삼십삼이라는 것은 그다지 높은 수준은 아니라 예컨대 전기차 판매가 급감하고 있음에도 현재 테슬라의 포워드 피이알은 백육십팔 배 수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에 비하면 엔비디아의 주가는 결코 터무니없이 고평가돼 있지 않음을 볼 수 있는데요. 특히나 지금은 AI 특수가 이제 시작에 불과해 결국 엔비디아는 앞으로도 좋은 흐름세를 보일 예정이라 이러한 말은 즉 향후 몇 년간 엔비디아가 천문학적인 이익을 추가로 얻을 것이기 때문에 결국 엔비디아는 인공지능 분야에서 압도적인 점유율을 차지하면서 당분간은 경쟁업체들이 엔비디아의 아성을 무너뜨리기는 쉽지 않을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 여기에 지금은 중국이 서부 사막지대 대규모 인공지능 데이터 센터 단지를 조성하고 있다는 소식도 나와 블룸버그의 관련 문서와 공시에 따르면 중국 기업들은 서부 사막지대 곳곳에 위치한 약 서른여섯 곳 이상의 데이터 센터에 엔비디아 AI 칩 십일만 오천 개 이상을 설치할 계획이라 지난해 사 분기 중국 지방정부는 총 서른아홉 개 데이터 센터 프로젝트를 승인을 하면서 모두 엔비디아 에이치 백, 에이치 이백 칩을 사용을 목표로 하고 있는 모습까지 보여줬습니다. 이에 엔비디아는 중국 내 규제 제품에 대해 어떤 지원이나 수리도 제공하지 않는다면서 밀수된 구 세대 칩을 모아 데이터 센터를 구축하는 것은 사업적 기술적으로 모두 말이 되지 않는다며 하지만 미 상무차관은 AI 칩 밀수는 분명히 벌어지고 있어 결국 어떤 경로로 엔비디아 칩셋이 지금은 중국으로 빠져나가고 있다 할 수 있는데요. 이에 이러한 말은 결국 엔비디아 매출과 수익이 월등히 올라간다는 말로 지금은 중국이 시작했지만 앞으로는 유럽과 중동 그리고 다른 국가들에서도 이러한 수요가 계속해서 증가가 될 것이기에 비록 지금 현재 엔비디아 주가가 많이 올라왔고 아래 왼쪽에 보이시는 알에스아이는 칠십삼까지 올라와 점점 주가는 과열 상태까지도 가고 있지만 엔비디아는 앞으로도 훨씬 더 좋은 모습을 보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생각이 듭니다. 이어 테슬라는 이날 소폭 하락하면서 이백구십오 달러까지 내려왔고 사실 테슬라는 머스크가 아메리카당 창당을 위해 다시 한번 정신을 쏟고 있어 이러한 모습은 테슬라에 크게 긍정적이지는 않아 심지어 지금은 차량 인도량마저 내려가고 있는 추세이기 때문에 테슬라 주가는 연일 흔들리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에 월가에서 가장 강력한 테슬라 지지자이자 테슬라 강세론자인 웨드부시의 댄 아이브스는 머스크로부터 닥쳐라는 반응을 받았고 이러한 발언은 아이브스가 테슬라 이사회가 머스크의 정치 활동을 중단시켜야 한다며 세 가지 방안을 제시한 이유라 이에 지금 머스크의 정치적 활동에 대해선 월가의 여러 분석가들이 비판도 하고 있어 특히나 윌리엄 블레어는 머스크의 정치 복귀가 부정적 영향만 가져올 것이며 여기에 머스크의 정치적 계획과 수사법 그리고 트럼프의 세금 지출 법안이 테슬라의 마진과 전기차 판매에 미칠 부정적 영향 때문에 투자 의견을 매수해서 보유로 낮추는 모습까지 보여줬습니다. 이에 테슬라는 지금 역대 최대 할인 공세에도 불구하고 유월 중국 전기차 시장에서 기대에 못 미치는 성적을 거둬 글로벌 시장에서 연이은 악재에 직면해 있기에 지금은 미국 내 정책 변화 그리고 머스크의 정치 행보, 실적 전망 하락 등이 다양한 요인으로 작용이 되며 다시 한번 주가는 흔들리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에 테슬라는 유월 중국 시장에서 육만 오천사백 대가량을 판매했지만 이는 전년 동기 대비 삼 점 팔 퍼센트밖에 증가한 수치라 비록 두 달 연속 전년 대비 감소세는 멈췄지만 이 분기 전체로는 전년 대비 십이 점 칠 퍼센트나 감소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여기 미국 안방에서도 판매가 부진한 것은 마찬가지라 테슬라는 월별 공식 수치를 공개하진 않지만 마크라인스 시장 조사 업체에선 유월 미국 내 판매량은 전년 동월 대비 이십구 점 오 퍼센트나 감소하며 팔 개월 연속 하락세를 기록했다고 밝혔는데요. 이에 지금 테슬라의 글로벌 판매량은 북미 비중이 약 삼십삼에서 삼십칠 퍼센트 수준으로 중국과 함께 중요한 시장으로 꼽혀 트럼프는 구월 말부터 전기차 보조금을 폐지하기로 했기 때문에 하반기 특히 사 분기에 테슬라 북미 판매량은 더욱더 주춤해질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 여기에 머스크가 트럼프와 갈등을 빚을 때마다 주가는 계속 출렁거리며 지난달 오일 두 사람의 갈등이 고조될 때도 하루 만에 십사 퍼센트나 급락했고 이번 칠월 일일에도 트럼프를 저격하자 주가는 오 퍼센트나 내려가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이로 인해 머스크는 지난 오월 말 도지 수장 타이틀을 내려놓으며 주주들에게 테슬라에 훨씬 더 많은 시간을 할애하겠다고 약속도 했지만 지금 이러한 결과는 이 개월도 안 돼 번복된 셈이며 이에 주가는 이 분기 실적에 대한 기대감마저 내려가고 있는 모습을 보이기에 현재 테슬라는 굉장히 좋지 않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 할 수 있습니다. 한편 나스닥은 이날 일 퍼센트 가까이 상승해 다시 한번 사상 최고치를 기록하면서 이만 육백 선까지 올라왔고 지금 시장은 트럼프의 관세 이슈에도 불구하고 크게 걱정하는 수준은 아니기에 그러한 이유는 트럼프가 다시 상호관세 유예를 팔월 일일까지 연기한 것이며 관세는 계속해서 이런 식으로 연기가 될 수 있다는 기대감으로 실제 스콧 베센트 장관은 최근 노동절까지 즉 구월 일일까지 이러한 관세 협상을 하겠다는 뜻도 밝히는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여기에 트럼프는 무역 엠바고에 준하는 초고율 관세를 감당할 의지가 없거나 감당할 수 없거나 아니면 둘 다 아니라는 것을 여러 차례 보여줬고 각국 나라에 보내는 서한조차 상당한 꼼수를 부릴 여지를 남겼기에 기관과 투자자들은 팔월 일일에 또다시 무슨 일이 일어날지에 대해 상당히 낙관적으로 판단을 하고 있어 결국에는 팔월과 구월 시장도 기타 이슈로 흔들릴 수도 있지만 그 하락폭은 지난 사월 하락폭의 수준은 아닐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 보니 Fear and Greed 지수는 칠십오까지 올라와 극도의 환호 상태에 들어와 있고 이렇다 보니 시장은 전반적으로 관세가 더 크게 뛰지는 않을 것이며 미국 경제를 경기 침체로 끌어내릴 만큼 충격을 주지 않을 것이란 기대를 하고 있기에 실제 물가와 고용과 같은 주요 데이터에선 아직까지 충격은 거의 나타나고 있지 않아 결국 증시는 사상 최고치까지 올라온 모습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시장이 좋아 계속해서 주가가 상승을 할 수도 있지만 통상 미국은 팔월에 잠시 흔들리며 그리고 구월과 시월부터는 다시 증시가 공포 단계에 올라오는 경우를 많이 봤으니 우리는 이러한 것을 인지를 하면서 다시 한번 그러한 경우가 찾아오면 좋은 주식들을 또다시 모아가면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팔란티어는 이날도 상승을 하면서 백사십삼 달러까지 올라왔고 사실 팔란티어는 최근 수급 이슈로 주가가 크게 흔들리는 모습을 나타냈지만 이내 반등을 하면서 다시 한번 사상 최고치 부근까지 올라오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이에 아래 보이시는 알에스아이는 오십구밖에 되지 않아 주가는 크게 과열의 상태는 아니며 다만 올해 주가가 팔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했기에 지금 상황에서 당장 내일 주가가 떨어진다고 하더라도 크게 놀라운 상황은 아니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또다시 핫해지고 있는 비트코인은 한 달 반 만에 사상 최고치를 갈아치웠고 비트코인이 십일만 이천 달러 선을 넘어선 것은 역대 처음이라 지난 오월 이십이일 기록한 사상 최고가 십일만 천구백 달러를 약 한 달 만에 넘어서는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에 비트코인이 상승한 이유는 여러 요인들이 있겠지만 결국에는 엔비디아 같은 세계 일 등주가 상승을 하고 다가오는 구월 미국의 금리가 다시 한 차례 내릴 것을 예상을 하고 있기에 이렇게 된다면 결국에는 전 세계 돈이 풀려 다시 비트코인과 같은 자산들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구조가 만들어지기 때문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팔 분이 넘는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